영업이든 사업이든 잘 안 돼. 친구조차도 어울림이, 아, 저 친구하고 대화가 안 되더라. 타협이 안 되더라. 그거는 융통성이 문제가 아니고 어, 궁합이 안 맞는 거야.
혹시 띠별로 나를 뭐, 뭐 도와주는 띠가 뭐 따로 있는가?
음. 도와줄 귀인. 음.
혹시 그게 혹시 그거 알 수 있을까요?
음. 음. 우리 이제 쥐띠로 치면, 쥐띠로 치면은, 어, 원숭이띠하고, 어, 용띠, 어, 용띠하고, 요렇게 두 띠가 우리 쥐띠하고는 합의가 맞아요. 맞, 맞는데, 요 겉에 궁합으로 봐서는 서로 합의가 맞지만 또 사주팔자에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속궁합이란 게 있어요. 그 속궁합에서도 또 띠가 맞아야 이 합의가 또 더 잘 맞지. 응. 또 그 안에는 또, 또 띠가 열두 띠가 움직이고 있다고. 그러니까는 우리 때 일단은 그냥 보기에, 어, 어, 우리 쥐띠하고는, 어, 원숭이띠하고, 어, 용띠하고가 맞다고 보면 돼요. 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띠, 소띠로 보면, 소띠 보면은 이제 뱀띠가 있고 또, 어, 닭띠가 있어요. 닭띠가 있어서 새, 새 띠가, 새 띠가 합의가 맞아. 그래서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요런 띠를, 어, 어느 정도 보고, 그리고 가더라도 선생님들한테 가더라도 요 띠 외에 또 안에 들어가 보면 또 합의가 맞는 띠가 또 있다고. 그 띠를 맞춰서 서로서로 조율을 해가면서, 어, 띠궁합을 맞춰야 돼요. 그리고 또, 음, 범띠, 범띠는 말띠하고 개띠가 맞아요. 어, 범띠는 말띠하고 개띠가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어, 삼띠가 합의가 맞아서 꼭 뭐 세 명이 영업하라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근데 요 두 띠를, 어, 서로서로, 어, 맞춰가면서 만나면 그래도 아니하게 안 맞는 것보다 맞잖아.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삼합이라 그래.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어, 범띠는 말띠하고 개띠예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저기 토끼띠, 토끼띠는, 토끼띠는 또, 어, 어, 돼지띠하고, 어, 양띠하고 맞아요. 토끼띠는, 토끼띠는, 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 돼지띠하고 어울려도 되고 양띠하고 어울려도 돼. 어. 근데 이제 우리 토끼띠가 중간에 있어가지고 연결고리 하는 형국이지. 그래서 토끼띠도, 어, 올해의 토끼띠는 뭐 좀, 어, 우리 저 지해에는 파장이 들어와서 조금 힘들겠지만, 뭐 내년에는, 내년에는 조금 이제 넘어갑니다. 내년에 좀 조금 좋게 돌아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토끼띠하고 맞는 거는 돼지띠하고 양띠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음, 그리고 또 뭐, 뭐, 삼합으로는 이제 다 했네. 어? 어, 우리 지금 내가 아까, 어, 말한 게 뭐냐면, 어, 뱀띠, 닭띠, 소띠가 아, 딱 묶어서 서로서로 연결하면서, 어, 합의가 맞아요. 그리고, 어, 또 원숭이띠, 쥐띠, 어, 용띠 이렇게 삼합이 맞고, 그 다음에 돼지띠, 토끼띠, 양띠 또 이렇게 삼합이 맞고, 또 이제 범띠, 말띠, 예, 그 다음에 개띠 이렇게 맞고, 맞는데 나는 근데, 어, 삼합에서, 어, 이렇게 해봤지만은 별로 안 좋더라. 어, 안 좋더라 할 적에는 뭐냐면은 사주팔자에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음, 일주에 있어요. 나라는, 음, 일주라는 게 있어. 음, 몇 월 며칠이라는 게 있어. 거기에 합의가 있어. 띠 열두 띠가 또 돌아다니겠죠? 거기하고 또 상대의 그 안에 들어가 보면 그게 있어. 거기하고 맞춰보면 내가 지금까지 삼합을 맞춘 그 띠들이 또 있다고. 그 띠들하고 맞추면은 내가 지금 양띠지만 안에는 양띠가 아니고 소띠일 수가 있어. 일주가. 그러면 소띠하고 맞는 게 뭐야? 쥐띠하고 맞지? 응, 쥐띠하고 맞고, 그렇게 겉에 궁합이 있고 속에 궁합이 있다고. 어, 분명히 겉에 궁합은 내가 돼지띠하고 양띠하고 맞아야 되는데 안 맞더라 이 말이야. 왜 안 맞아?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또 있어. 어, 일주에 궁합이 맞으면 백 퍼센트 아주 잘 통해요. 근데 그냥 유유하게 겉에 궁합으로 볼 적에 이 띠도 맞아야 되지만 성격도 맞아야 돼. 성격. 뭐 혈액형이면 혈액형도 맞아야 되고, 또 같이 주위 환경이 어느 정도 조율도 맞아야 돼. 이 사람이 너무 잘 살던 사람이든지 너무 못 살던 사람이지 이렇게 만나버리면 또 안 맞잖아, 문화가. 그지? 비슷하게 어, 이렇게 만나면은 그것처럼 서로가 생하는 관계가 되면 그것처럼 좋은 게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여러 이 띠만 맞춘다고 어, 다는 아니라고 봐. 근데 예, 그래도 기본에 이상이란 게 있기 때문에 띠를 맞춰서 거의 다 가요. 근데 너무 안 맞는 띠들이 있어. 나하고 극, 나하고 충, 나하고 원진. 이 사람들은 사업과 영업을 하면 안 돼. 예, 백 퍼센트 삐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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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영업이든 사업이든 잘 안 돼. 친구조차도 어울림이, 아, 저 친구하고 대화가 안 되더라. 타협이 안 되더라. 그거는 융통성이 문제가 아니고, 어, 궁합이 안 맞는 거야. 안 맞을 때는 과감하게 서로가 포기를 하고 만나야 되는 거야. 기대를 하지 말고. 어, 그러면은 조금 비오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어, 그나마라도 그냥 가는 거야. 어, 나는 그래요. 어, 띠도 띠지만, 음, 환경도 환경이지만, 비율이 좀 비슷하게 같이 나랑 뭔가 이상이 맞아야 된다. 그런 궁합으로 어, 서로가 맞으면 띠도 맞고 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서로 생해준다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제가 여태까지 말한 거 그 삼합에서 서로 그 안에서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비슷하게는 맞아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띠궁을 맞춰서 한번 추진을 하반기 때 한번 해보세요. 음, 괜찮을 겁니다.